Two, three, 큐.
까튜브 친구들 안녕. 아, 저는 오랜만에 이제 유튜브를 올리네요. 두 달 정도 지난 것 같은데, 오늘은 여기 가평에 어, 녹수계곡이라고 어, 아마 잘 모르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. 어, 여기 주변에 옛골이라고 보리밥이 유명한 집이 있어요. 어, 거기에 놀러 왔다가 가까운 곳이 어디냐 찾다.
옛골 아니에요.
네?
옛골 아니라고요.
그 저 보리밥집 유명한 데가 있어요. 정확히 이름은 모르겠는데 나는 옛골로 했는데 같이 온 이 지금 여자 목소리 들렸죠? 지금 되게 뭔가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어, 너무 알려고 하시지 말고, 아무튼 그 친구가 이제 옛골은 아니라고 해서 아무튼 어, 이제 녹수계곡이란 게 왔고, 어, 이제 여름이 다 지나가는데 이제 구월이 다 돼가잖아요. 하지만 아직은 덥기 때문에 이렇게 녹수계곡이라는 곳에 와서 어, 이제 수영하는 이런 저를 보면서 시원함을 느낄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은 어, 촬영 기사분은 일단은 촬영만 할 거고, 어, 이제 제가 얘기할 건 다 했고 저는 이제 놀 거예요.
빨리 노세요. 말이 기네요.
네. 그러면은 어, 놀러 오세요, 일로.
아!
여러분, 여러분 놀러 오세요. 좀 부끄럽네요. 여러분 이렇게 노는 거예요. 아우, 와, 여기 뒤에 안 잡히네. 어, 돌이 너무 많아요.
물수제비에 던져봐요.
네?
물수제비 던져봐요.
물수제비 한번 던져볼게요. 자, 이거 더 좋은 돌은 아니지만 봤죠?
아, <laughs> 예?
어?
다시 던져보세요.
돌이 너무 커. 자, 멀리서 던져볼게요.
거기서!
어?
던져!
안 되네. 어, 좋은데 보였다. 다시야?
뭘 봐요?
안 되네.
오!
아, 잘 안 되노? 아, 힘들어.